지금 세상이 참 어지럽습니다. 러시아가 원래는 아주 영성도 깊고 그 다음에 그리스도교의 그 뿌리도 굉장히 깊은 나라입니다. 근데 어떻게 저게 이제 공산화되고 난 뒤부터 이상한 나라로 변질이 되고 말았습니다. <clears throat> 원래 17세기에 <clears throat> 종교전쟁이 끝난 뒤에요. 무슨 이제 웨스트팔리아 조약이라는 걸 맺어가지고 유럽에서 평화를 이룩하자. 그 종교 간에 하도 이제 종교 간이라는 게 기독교 내부에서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또다시 연속으로 그 국제 조약을 맺으면서 러시아 황제는 그러니까 나라 왕들 혹은 지도자들의 의무 중에 하나가 국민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것이다. 이런 주장까지 했던 나라가 바로 러시아였습니다. 러시아 정교회라는 이제 그런 이제 이 로마 카톨릭이나 개신교하고는 다른 전통적인 아주 오래된 이제 전통을 지닌 교회가 러시아 교회인데, 저게 어떻게 요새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푸틴을 잘했다고 막 축복을 해주는 그런 교회로 변질이 되고 말았습니다. 톨스토이나 도스토옙스키 같은 또 그 소련 시절에는 그 독재에 저항했던 솔제니친 같은 문인, 그다음에 원자과학자로 아주 유명한 사하로프라는 학자도 있었습니다. 그들도 다 이런 사람들이 다 독재에 항거하고 그런 어떤 면에서는 그리스도교적인 바탕을 지닌 사람들이 그런 이제 잘못된 나라를 고치려고 노력을 했지만 오늘의 러시아는 좀 이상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뿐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또 다른 나라까지도 이제 집어삼키려는 야욕을 드러내고 있어서 푸틴 저가 빨리 안 죽나라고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쟁의 양상을 보면은 러시아 젊은이들이 계속 죽어나가고 있죠. 그러면 나중에 다른 나라를 지배하려고 침략하고 하려 해도 병력이 모자라서 과연 하겠나 싶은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지도자 한 사람이 엉뚱한 생각을 하면 정말 온 나라의 그 아들, 딸 둔 그 부모 또 당사자 모두가 정말 힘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 젊은이들의 여러 뼈아픈 사연 같은 것도 가끔 올라오는데 보면은 정말 지도자를 어떻게 뽑느냐, 또 그걸 어떻게 대응하느냐 하는 이런 건 참 국민들의 몫인데, 그게 한번 독재가 자리 잡으면 쉽사리 그게 자유세계, 자유의 나라로 바뀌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소련 무너진 게 1991년, 90년 이때였는데요. 그 뒤에 러시아로서 이제 새로운 자유민주주의 국가같이 이제 형태는 갖추었지만 푸틴 같은 독재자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뭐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남중국해라든지 이거 뭐 그다음에 이 대만, 또 북한을 통한 우리나라 여기에 대한 중국의 야욕은 거칠 것이 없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란이라는 나라는 옛날 페르시아 제국의 후예예요. 그러니까 저게 종족이 좀 이쪽 다른 아랍 국가들하고 다른 나라인데, 그게 이슬람의 시아파의 그 맹주가 돼가지고 지금 세계 질서를 정말 참 어지럽히고 있는 그런 그 와중에 있습니다. 뭐 사태가 어떻게 진전될지 알 수 없지만 미국은 자국 군인 3명이 사망하고 수십 명이 부상당한 그 피해를 입은 뒤에 지금 보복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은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바랄 뿐입니다. 그러니까 악한 자들은 그냥 내버려 두면 계속 악행을 저질러요. 여러분들 연쇄살인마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그 미리미리 예방을 하거나 아니면 즉각 즉각 그 체포해서 그 교화를 시키거나 혹은 격리를 시키거나 이 하지 않으면은 악행을 많이 저지릅니다. 근데 지금 나라 간에는 그게 참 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나라를 어떻게 해볼 수도 없고, 여하튼 하나님께 무언가를 기도해야 하는데 정말 오랜 기간의 기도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고, 이스라엘의 자리도 그렇게 만만치는 않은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자, 이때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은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길밖에 없고, 하나님의 뜻을 또 동시에 수행해야 되는 그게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뭐 직접 나가서 싸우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정말 기도가 토대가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그것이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은 경우에 뭐 이제 직접 뭘 도울 수 있는 길은 없겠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마음 씀씀이는 반드시 하나님 나라로 향해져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3000년 전에 이제 솔로몬이 썼다고 알려져 있는 전도서에 보면은 지금의 상황과 참 아주 매치가 되는 그런 귀절이 있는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이거 딱 북한을 연상케 하는 그런 대목이죠. 근데 우리가 참 북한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특별한 수단이 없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참 그런 거죠. 이 세상이 사람 마음 또 하나님 마음도 그렇지 않을, 이 학대자를 가만두시지 않을 터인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인간이 바라는 바와 같이 즉각 즉각 그게 자유세계로 바뀌고 민주국가가 되는 것, 이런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참 힘든 일이죠. 사람은 미래를 알 수도 없고 또 왜 악이 이렇게 성행하는지 모릅니다. 3000년 전에도 이렇게 탄식을 했는데 지금이라 해서 또 문제가 해결되거나 길을 밝혀낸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참 어려운 겁니다. 2000년 전 예수님 오셨을 때도 사정은 비슷비슷했어요. 오늘 본문인 요한계시록을 쓴 요한 자신이 이제 그 사도 요한은 아니라고 하는데 그 요한의 제자쯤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요한의 이름을 빌려서 이 글을 쓰기에도 부족함이 없을 만큼 일치를 이룬 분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밧모라는 섬에서 강제노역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이유로 이제 거기서 박해를 받았던 거죠. 거기에 예수께서 임하셔가지고 이 만고의 길이 남을 그 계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 읽은 본문을 보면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앞에 보면은 두루마리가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져 있는 거. 근데 그걸 갖다가 이제 딱 봉하고 아무에게도 보이지 말라 하는 이런 이제 그 은명 같은 게 있었지만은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원래 거룩한 말씀은 좀 이렇게 봉인된 그런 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비밀의 어떤 문서같이 돼 있어가지고. 그러나 이제 이 모든 계시는 네가 세상에 밝혀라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그 메시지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게 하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그러니까 세상에 대해서 막 그렇게 애달게 걱정하지도 말고 세상 돌아가는 대로 그냥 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좀 독특하죠. 우리 애써 바꾸고 뭐 어떻게 해야 될 거다 하는데, 이 이제 말세에 이르러서는 이 사람들의 심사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번 더러운데 발을 디뎌서 그게 욕망의 노예가 되게 되면 잘 안 돌아온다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뭐냐 하면은 그대로 가만둬라. 이런 말이 선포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어느 날 야, 속에서 내 이러다가 정말 벌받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이제 그런 효과는 있습니다. 이 말씀이. 자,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나에게 줄 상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가 사람들이 각각 그 행한 대로 갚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옳은 일을 행하라 이겁니다. 그들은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 및 거짓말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특별히 그 앞에 보면은 그 유황불못에 집어넣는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 20장 같은 데 보면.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성 밖에 머무르는 자하고 이렇게 두 종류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성에 들어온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의로움으로 가득 찬 그러한 그 복된 그 삶이 기다리고 있지만 성 밖에는 여전히 우상숭배, 거짓말, 뭐 개라는 거는 이제 인간으로서 하지 못할 바 일을 행하는 이런 자들, 개 같은 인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 두려운 줄도 모르고 그냥 그 온 세상이 자기 뜻대로 행하려 하는 이런 사람들. 점술가, 이것도 이제 뭐 술객이라고 그러는데 점을 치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사람 마음 조종도 하고 하는 이런 사람들. 오늘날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는 무당도 여기 속하느냐 속하느냐 이건 좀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여기는 사람을 지배하려는 그런 확실한 의지를 지닌 자들을 여기서 말하는 점술가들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음행 뭐 이런 것들은 잘 아시죠. 중요한 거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뜻에 어그러지는 거짓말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 뜻을 왜곡시키거나 혹은 하나님만 계시지 않는다거나 뭐 하나님 계시면 왜 세상이 이 모양이겠느냐, 하나님 안 계시지 않느냐, 그럴듯하죠. 가만히 보면은 왜 하나님 계시는데 왜 세상이 이 모양이냐 그러면은 야, 그럴듯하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교묘한 말로 사람을 호리는 자들, 이들은 그 나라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예, 불못에 던져진다 이거는 차치하고 여기서는 성 밖에 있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양과 염소의 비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 마지막 때의 심판 날에 그 임금이 심판하시기를 그 헐벗을 때 입혀주고 굶주렸을 때 먹여주고 갇혔을 때 찾아주고 하는 이런 일을 한 사람, 그다음에 그때 이제 그 임금이 나에게 한 사람은 이렇게 된다라고 이제 양 무리에게 그렇게 말했더니 양들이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을 뵌 적이 없습니다라고 했더니 하시는 말씀이 여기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는 옆으로 사람들 간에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 그냥 하늘로 올라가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옆에 사람들과 사랑과 정의를 이룩하면서 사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천국 백성이고 거기가 천국일 뿐 아니라 죽는다면 그러한 사람들의 어떤 공동체, 거기에 그대로 진입해 들어가는 것, 이것이 천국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옆에와의 관계를 완전히 무시하고 사람들 대해서는 멋대로 막 해가면서 혼자 하나님 믿고 나는 잘 믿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게 천국 들어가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옆에 사람들과 어떻게 참 사랑의 그 관계를 맺느냐 하는 거 생각해 보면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제도 제가 경험한 바인데 이 와이즈맨 이제 그 회의가 있었어요. 근데 덩치 큰 그 이제 지구의 사람이 덩치 작은 이런 서울지구 같은 총재는 그 총재라고 그러지 마라, 부재라 그래라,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지구 이제 총재도 아주 격분해가지고 막 반론을 제기하고 그랬는데, 이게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이런 겁니다. 이른바 금수저라는 게 지가 돈 벌어서 뭐 자수성가한 사람이 아니고 물려받은 게 많으니까 금수저라는 거 아닙니까? 그 흙수저는 물려받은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입에 물고 태어난 게 없다는 거죠. 한 사람은 입에 이제 금숟가락 물고 나온 사람이고 하나는 흙숟가락 물고 나온 사람이고. 근데 자기가 한 것도 아니면서, 근데 흙수저가 겨우겨우 뭘 해보려는 거를 멸시하고 니는 내 밑에 종처럼 살아라, 이런 태도, 이거는 하나님 나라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정말 그건 오만하기 그지없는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왜곡시키는 그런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이런 거 참 많습니다.
옛날에 제가 금산제일교회 한번 소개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게 이제 어떤 장로님이 나중에 자기 집 머슴을 교육을 시켜가지고 장로 되게 하고, 그 다음에 목사 되게 하고, 자기가 그 밑에서 섬기고, 그러니까 사람을 잘 보고서 머슴이라도 저 하나님 종이겠다 싶으면 끌어들여 가지고 오히려 자기가 그를 섬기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것.
음,
이런 것이 원래 교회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선생님이죠. 선생님.
그러니까 나이가 어려도 보고서 아, 정말 싹수가 있다 하면 잘 길러서 하나님 사역을 할 수 있게끔 길을 열어주고 하는 것. 이런 것이 원래 교회의 모습입니다. 초대교회는 어떤 면에서는 막 핍박을 받으면서 쫓겨다니기도 한 이런 일이 많았지만은 적어도 사람 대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혹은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구분을 하지 않았습니다. 유대교는 원래 구분을 해요. 유대인 외에 이방인들은 성전에 못 들어옵니다. 남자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고 여자는 거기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구분이 딱 돼 있어가지고 여자는 여기까지만, 남자는 그 안에 들어가고, 또 남자 중에도 제사장만 이 안에 들어가고 일반인은 못 들어오고, 뭐 이게 이제 그 성전 규례였습니다. 그러니까 차별이 되게 심한 그러한 나라였고 또 그러한 종교였습니다. 유대교는. 예수님이 이걸 다 일거에 다 없애버리신 거죠. 예수님에게 죄인은, 이른바 유대교에서 죄인으로 낙인 찍은 사람은 예수님은 그를 사랑의 대상으로 생각하셨지 조금 더 정죄하려는 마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쩌다 그렇게 된 거, 그 사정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거두어 들이시는 이 모습 속에서 제자들은 아, 이게 새로운 그 어떤 신앙운동이 일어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처음에는 그냥 좋아서 따라갔었다가 나중에 십자가와 부활 이어서 성령 강림이 있은 뒤에 비로소 명확하게 깨달았습니다. 이분이 십자가를 통하여 사람들의 죄를 씻으려 하신 그 대상 안에는 금수저, 흙수저 구분이 없다는 겁니다. 남자, 여자 구분도 없다는 거예요. 종이나 자유인 구분 없다 이거죠. 이게 제자들이 경험한 예수님의 진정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국 가는 것도 뭐 유대교인이냐 아니냐, 할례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이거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바로 천국에 간다. 그전하고 완전히 다른 진정한 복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계시록에는 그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그것만 말씀드리면 충분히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 14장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다. 이게 이제 이거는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시온산에 오시리라는 이제 그 예언이 여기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14만 4천 명이 그와 함께 있는데 이마에는 어린 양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14만 4천은 그냥 우리가 1, 2, 3, 4 이렇게 하는 숫자가 아니고요. 12 곱하기 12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 나라를 이룩하시기에 충분하고도 필요하고도 충분한 모든 숫자. 그러니까 이들을 토대로 이제 온 땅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 되어가는 그 이제 초석이 되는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 14만 4천 명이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이들은 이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 입에 거짓말이 없습니다. 흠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개, 점술가, 우상숭배자, 거짓말하는 자, 이와는 정반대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 14만 4천 명과 어린 양 예수께서 서 계실 때에 다른 천사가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 영원한 복음이라는 아주 독특한 용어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천지는 없어지더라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5절에 보면 영원한 말씀이죠. 영원한 복음인 겁니다. 예수의 말씀은 영원한 복음이다. 여기 이제 이렇게 표현이 새롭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영원한 복음. 그런데 내용이 뭐냐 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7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고 경배하여라 라는 건데, 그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셨고 모든 물들의 근원도 만드신 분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그를 경배하라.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웃에 대해서 함부로 대할 수 없죠. 다 하나님이 지으시고 사람 알맞게 이렇게 저렇게 나누어 가지고 땅에서 사람 살게 하셨는데 마구 빼앗고 짓밟고 또 노예로 삼고, 이건 택도 없는 얘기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경외하면 진실로 이 땅 살아가는데 지혜롭게 정말 아, 이것이 하나님 뜻이겠구나라고 사람들이 이해할 만큼의 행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영원한 복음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의 근원을 다 지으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두려워하고 찬양하고 하여라. 그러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밝혀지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 영원한 복음을 그대로 받드는 사람들, 그들로 인해서 이제 세상이 서서히 서서히 바뀌어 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도래하는 나라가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다시는 애통하는 것이나 눈물 흘리는 일이 없다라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나하나 이렇게 눈물을 닦아준 일이기도 하겠지만은 이웃에 의해 가지고 그 모든 것들이 해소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나라는. 억울한 사정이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그를 보듬어 가지고 그 원한을 풀어주고, 그 안에는 어떤 면에서는 개인에 대한 보상도 있겠지만은 악한 자에 대한 징벌도 있는 거예요. 그 지옥이라는 말로 표현되는 악한 자에 대한 징벌은 선한 사람이 위로받는 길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 지옥이라는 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여러분도 아셔야 됩니다. 그게 없으면 원한이 풀어지지 않아요. 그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해서 심판과 동시에 구원이 이루어지는 건데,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놈들은 성 바깥에 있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들이 성 바깥에 있음으로써 비로소 많은 사람들의 환이 풀어지는 그런 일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정말 인간이 그 모든 것을 파악하기는 불가능할 만큼 신묘막측합니다. 그리고 이 계시록은 끊임없이 구원과 동시에 심판이 이루어지는 걸 말하고 있어요. 다른 부분에 보면 구름 위에서 인자가 이제 낫으로 이렇게 그 알곡을 거두어 드리는 것도 있고, 그다음 이제 심판은 천사 몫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천사가 나와서 나쁜 놈들 싸그리 거두어 가지고 이제 진노의 포도주를 잡아 집어넣어서 밟는 장면도 나오고요. 그 두 가지가 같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여러분들 정말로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께서 어떤 일을 하실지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사셔야 됩니다. 오늘은 비록 아닐지라도 이분이 반드시 그렇게 하신다.
이 알파와 오메가라는 그 용어는 하나님께만 부여하던 그런 용어입니다. 이 뭐냐 하면 이게 알파와 이게 오메가예요. 그 그리스 말의 알파벳의 제일 첫 글자하고 제일 마지막 글자입니다. 이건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과 나중이라 혹은 이제 처음과 마침이라 이렇게도 표현하고 있고, 그런데 내가 처음도 내가 관여했고 마지막도 내가 관여한다. 그러니까 처음과 끝, 그 모든 것의 주인이 나다, 이런 뜻입니다. 모든 존재하는 것, 사람을 포함해서 이 모든 우주, 이 억조 창생들이 다 하나님께로 말미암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근데 아들에게 모든 권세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예수님이 친히 내가 알파와 오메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정말 그가 계신지 안 계신지 참 의문스러울 때가 참 많을 겁니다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지금은 안 보이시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은 반드시 그가 하나님 나라를 이룩하게 되십니다. 그는 알파와 오메가이심을 믿고 정말 하루하루를 여기서 흔들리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가 가르치신 바 그대로 이제 살고 실현하고 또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에게 주신 천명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매일매일 기도하십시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당신의 나라를 이루소서. 만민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럴 때 비로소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생기가 흘러들어 이 땅이 아버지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함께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